제가 오늘 분명히 촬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가 이렇게 안 된 걸 보면 좀 그,
아,
그전엔 어땠을까?
그러저는
내추럴, 내추럴 하지 않을까요?
실장님,
네?
복장 뭐예요? 지금 잠옷 입고 왔어요?
아니, 집에 가는데 편하게 입지 그러면 정장을 입어요?
자, 오늘 사실 우리가 몰랐는데 우리 피디님께서 역대급 집을 보여주신다 했는데 본인 집이라 하더라고요. 어, 우리 한번, 예.
벌써부터 그런 기운이 스물스물 옵니다. 역대급 집인 기운이.
아, 저는 좀 미리 보고 왔는데 대박입니다. 네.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그 대학교 막 일 학년 때 엠티 가는 그런 느낌?
네. 네. 아, 그렇죠.
응.
펜션 같은 느낌이요?
어. 그게 엠티 잡아가지고 민박, 막 펜션 이런 데 지금 놀러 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가볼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 단독을 <laughs> 저희 피디님이 혼자 쓰시는 겁니다. 현관 자체가 비밀번호가 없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그 이거 담 넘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도 넘겠는데 이거? 가능하지 않아요 이거?
아, 실장님, 그거 뭐 어떻게 여는 거예요?
이렇게.
아, 고리가 있구나.
어, 자, 느낌 있다, 느낌 있어.
같다. 응.
아, 근데 난 요거, 요 감성 마음에 듭니다. 요 다육이 너무 귀엽다.
아, 요 감성 다육이. 네.
아, 귀엽다. 정말 귀엽다. 그러니까 맞이하는 느낌.
어, 근데 진짜 이게 자취방에 마당이 있다는 거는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리고 피디님이 따로 씨씨티비까지 해놓으셨다 해요.
어디?
여기요.
아, 씨씨티비 해놓은 거구나.
예, 진짜 해놓으셨다고 하시고.
아.
와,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면 날씨도 지금 좋은데 감성이 미쳤습니다.
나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앞만 봐도.
어, 진짜 귀엽네요. 자, 일단은 우리 피디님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도 문 열 때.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뭐예요? 장난해요?
오셨어요.
어, 아, 우리 드디어 첫 등장.
아, 안녕하세요.
어, 이 얼굴은 첫 등장이죠. 아, 근데 사실 뭐죠?
아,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이것도 피디님이 직접 다 하신 건가요?
이거.
아니요, 돼 있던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여기 너무 사실 진짜 오면서 느꼈는데 감성 넘치거든요?
여기 뭐,
근데 왜 이제껏 이런 집을 공개를 안 해주셨던 거예요?
어, 그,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어, 근데 이렇게까지 집이 좋을 줄 몰랐는데 오늘 좋은 하루.
여기도 오늘 좋은 하루.
어우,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현관에 이렇게 잔디같이 다 해놨습니다.
축구해도 되겠어요?
잔디는 제가 했어요.
아, 잔디는 피디님이 하셨고, 네.
뭔가 해두니까 집에 들어올 때 계속 뭐 좀 살아있다는 그런 느낌이 계속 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
아니, 밖에서 봤을 때는 귀여운 주택이었는데 여기는 구조가 어떻게 돼요?
네, 네. 구조가 쓰리룸인데 거실, 아니, 거실 하나, 방 두 개.
네, 방 두 개 거실 하나? 어,
네, 그리고, 그리고 요 집은 좀 희한한 게 화장실이 두 개예요.
네. 화장실 두 개라고?
네, 굳이 필요 없는 화장실 한 개 더 있긴 합니다.
와. 네, 어.
근데 모기 들어옵니다. 잠시만요.
다도, 다도, 다도.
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면, 네, 여기가 거실 겸 부엌이다, 맞죠?
네, 여기가 거실인데 어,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요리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지금은 잘 안 하거든요.
네.
지금은 예, 이것밖에 안 먹어요.
그러니까 다 보니까
아, 얘는 이제 제가 최근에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로 들어온 거고.
네.
예, 그래서 그 들어오기 전에는 주방이 진짜 중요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그 이 싱크대 큰 거랑 그다음에 그 요리할 만한 사이즈 좀 많이 나오는 거 요거 보고 예, 계약을 했습니다.
네. 음.
정말 큰 것 같아요, 근데.
저 죄송한데요.
네.
뭐 도둑이세요? 왜 음식 훔칠 생각만 하고 있으세요?
아니, 뭐가 많아가지고 계속 보게 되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어쨌든 근데 여기 금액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일회용 양식. 네. 네, 맞아요.
사실 들어오자마자 일단 거실이 너무 넓고 주방 공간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저는 일단 괜찮아 보이고, 여긴 특히나 혼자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거 뭐예요? 너무 예쁘네요. 냉장고 새로 사신 거예요?
아, 친구 건데 친구한테 사왔어요.
네.
너무 예뻐가지고 보면서 너무 탐나더라고.
어, 네.
당근하셨구나.
어, 그 아니 친구 진짜 찐친 찐친한테 사왔는 건데 정말 쓰레기거든요.
어,
냉동실이 너무 작아가지고 쓰는데 너무 불편해.
어.
냉동실 볼 수 있어요?
예. 근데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게 혹시 냉동, 냉동실이에요?
예, 맞아요.
아, 아, 이렇게?
네.
아,
아이스크림 몇 개 안 들어가요.
근데 피디님 제일 아끼신다더니 <laughs> 음식 하나도 없는데요?
예. 아, 지금은 요리를 안 합니다.
아.
옛날에 많이 했어요.
귀엽다. 색깔도 예쁘고.
자, 그리고 방부터 한번 보여줄래요?
어, 여기는 제가 그 잠자는 공간이거든요. 예.
우와, 느낌 있다 여기도.
그리고 어제 또 그 친구한테서 받아왔는 게
우와.
네.
짠.
오, 조명.
진짜 감성.
예.
근데 제가 오늘 분명히 촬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가 이렇게 안 된 걸 보면 진짜
아,
그전엔 어땠을까?
그러저러.
내추럴 내추럴 하지 않을까요?
어? 어?
예, 자연스럽고.
어?
예.
이게 뭐야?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울이다.
그래서 제가 영화 영화를 좋아해가지고 예, 그 빔 프로젝트로 항상 영화를 봅니다.
네.
영화 볼
와.
와,
때는 불 끄고 창문 닫고 봐야 돼요.
네. 우와.
이게 이게 저게 좀 약해서.
너무 좋다.
와. 근데 이거는 어쨌든 방으로 이렇게 침실 겸으로 쓰시는 거잖아요.
딱인데?
오늘 지금 이렇게 하시려고 지금 옷 이렇게 입고 왔죠?
오, 맞아요. 어, 편하다.
일-
남의 침대를 그렇게 하시 누우시면 안 돼요.
자, 일단은 빔 프로젝트도 있고 방이 지금 짐이 있어서 그렇지 엄청 넓거든요.
그래서 작업실 쓰는 방이 있는데 여기를 작업실로 할지 저기를 작업실로 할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여기가 또 커서.
네. 자, 그러면 아까 들어오는 현관 보니까 화장실 있던데 화장실도 한번 보여줄래요?
네.
와, 근데 이 현관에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네.
네.
우와!
좀
진짜 넓다.
어?
목욕하는 거 좋아해서
아, 본인 키에는 그게 딱 맞겠네요.
우와,
어.
접이식이 없죠.
귀여워.
네.
와, 그 세탁기도 여기 있고, 이건 뭐 편백나무예요, 뭐예요?
네. 그건 몰라요?
아, 근데, 아, 편백나무라고요?
편백나무라고 합시다. 네.
아, 현대.
편백나무로 지어진
편백나무, <laughs> 편백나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냄새가 편백나무네, 향이 아니에요. 어, 근데 이거 샤워기도 있고, 해바라기도 있고.
네. 예. 이게 그 제가 들어오기 직전에 세입자분이
넓긴 하다.
네.
그 이거를 부숴 먹었대요.
아, 이거를,
아,
예, 그래서 그분이 이거를 다 해주고 가셨대요.
음. 아, 감사하네요.
예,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전 집에 저렇게 욕조 쓰는 사람도 처음 봤네.
이득이네.
이런 욕조. 이거 보트 아니에요, 그냥?
그 욕조 맞습니다. 접이식 욕조.
오,
예.
아,
접이식 욕조.
이거 다이소 가면 삼천 원에 파는데 요거 싹 뿌려가지고 입욕하면 아, 기가 막힙니다.
오, 입욕제. 와, 힐링의 공간이네요.
오, 힐링의 공간 맞네. 아, 근데 진짜 여기는 감성 그 자체다.
음.
일단은 그러면 방 두 개 거실 하나라 했잖아요.
네. 네.
두 번째 방 한번 보여주시죠.
갈까요?
네.
그러니까 집 곳곳마다 힐링할 수 있는 공간, 뭔가, 뭔가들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오는 길에 이 조명도 어때요? 여기 서봐요, 실장님.
아, 이거 그
여기 왜 서, 왜 서죠?
뭔가 조명이
좀 조명이 받나요?
아니요.
네.
자, 아, 집들이 선물.
집들이 선물로 들어온 거.
근데 너무 감성템이다.
네.
어, 여기도 엄청 넓네요. 우와, 근데 여기 뭔가, 어, 역시 우리 피디님답게.
네, 제 작업실.
와, 작업실 자체가 우리 피디님이 영상도 하시고 촬영도 하시고 또 음악, 어, 음, 프로게이머가 아니라 음악도 하시잖아요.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
네, 저 게임은 잘 못합니다.
어, 그러니까 게임을 못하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와, 이런 작업 공간이 사실 집에 있다는 게 굉장히 좀 만족스러울 것 같거든요.
프로듀서, 와, 이런. 하몽, 하몽.
음, 네.
어, 근데 좀 생각보다 이게 게을러지게 만들어요.
네. 아, 왜요?
밖에 나가서 뭔가 작업을 하게 되면 일해야 된다 이런 게 딱 되는데
예.
음.
집에서도 할 수 있다 이 생각을 하게 계속 만들어가지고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예.
어, 근데 혼자 살기에는 진짜 넓고 괜찮다.
네.
그리고 이렇게 공기청정기도 다 사놓으셨네요.
아, 이거 다이, 다이슨 짝퉁.
아, 짝퉁이에요?
음.
아, 못 구하겠더라고요. 새거 사기 비싸고 해서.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또 친구한테서 산 건데, 그, 저는 물건에 이름 안 붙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친구 이름을 붙여, 얘는 텔레토비.
텔레토비요?
예.
뭔데? 이거 어디 쓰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다 꼽아서, 어, 이동식 에어컨 짠.
네.
이동식
아, 이동식
네, 이어, 이동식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입니다.
오.
잠깐만. 이 방에 에어컨이 없네요.
아, 없어요.
아, 이래서 여기 놔뒀구나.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있구나.
네.
아니, 실장님.
네?
지금 보시기에, 아, 저기요. 실장님 부르면 카메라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네. 아니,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여기도 또 있어.
어, 그 맞네. 여기도 있네.
와, 옷 이렇게.
네, 여기는 이제 제 옷, 옷장 쓰는 공간이고, 지금 요 방 자체가 그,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좀 공간이 분리가 돼 있어요.
음.
어, 그렇네요. 분리가 돼 있어서 좋네요.
그래서 그냥 저기를 작업실로 쓰고,
그러네.
네.
여기는 옷장하고, 어, 그냥 딱 놔뒀는데, 이 집의 제일 특이한 점은 이 공간입니다.
어,
이 공간.
음.
어, 이 공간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여기가 또 화장실이에요.
네. 어? 아, 화장실이 두 개예요?
네.
헉!
와, 근데 화장실 감성 봐. 저거는 셀프 인테리어 하신가요? 원래 저랬던 거예요?
아, 제가 바꿔놨습니다.
아,
아, 그리고 바닥도?
네. 네, 바닥도 제가 했고, 네, 꾸미는
잔디로 해놨네.
와, 어, 네,
건 제가 해놨어요. 뭔가 그 있는데 뭐 제가 임의로 뭐 안 쓸 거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관상용으로라도 좀 하자 해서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네. 아, 근데 피디님, 저 궁금한 게 있는 게, 화장대는 왜 필요하신 거예요?
예. 네. 네. 화장대요?
네.
필요하죠.
머리 세팅 안 하십니까?
머리 세팅하는데 본인 집 안 하잖아요.
아, 그, 그건 그런데 말려놓은 건데요?
네. 아, 어, 근데 제가 최근에 간 자취방 중에 제일 넓고 제일 좋은데, 집이 좋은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작업실도 있고 거실도 있고 방도 있고 이건 좋은데, 피디님 느낌에서 좀 단점 같은 건 없나요?
예. 네. 네. 단점이요.
네.
여기가 단독주택이고 저만 사는 세대거든요.
네.
옥탑방이랑 똑같아요.
아,
그래서 여름 되면 겁나 덥고 겨울 되면 겁나 추워요.
네. 어,
그리고 아, 벌레도 어마어마하게 꼬이고
아, 벌레.
네.
그 두 가지가 남았는데, 첫 번째는 들어오실 때 보면 주차할 데가 없다는 거.
네. 아, 맞아, 맞아.
주택단이라서.
주택이니까. 아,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이 집 자체가 화장실이 두 개잖아요.
네. 네.
작은 집 두 개를 중축해서 만든 집이라고 해요.
네. 어,
그래서 보시면 어, 어디는 벽돌인데 어디는
네. 어?
판넬이에요.
미쳤어요, 진짜.
그래서 뭐 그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아, 여기는 집보다는 펜션에 가깝다.
네. 아, 진짜 펜션 그 자체네요.
아, 음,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피디님, 마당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아, 마당이 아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저도 처음에 계약할 때는 혹하긴 했었는데 직접 살아보니까 빨래 넣는 거 말고는 쓸모가 없어요.
네. 네. 음, 근데 뭔가 진짜 펜션 같고 느낌은 있다.
왜냐, 골목 안쪽이죠.
네.
그리고 여기 이게 다 뚫려 있잖아요.
응.
네.
여기서 뭘 한다, 고기 굽는다, 지나가면 사람 다 봐.
맞네.
아, 어, 맞네.
할 수가 없어. 뭐 어떻게 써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너무 뭔가 되게 느낌 있는 느낌이다.
그렇네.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느낌 있는 느낌이다.
어,
감성 있다. 이 말만 지금 한 여러 번 하셨어요.
아,
집보다는 펜션에 가까운 집.
초인종도 있어. 깨알.
맞습니다. 누르면 됩니다.
아, 초인종도 있네.
한번 눌러봐도 돼요?
네, 누르면 됩니다.
오! 소리 들었, 들었나요?
오, 들었어요.
또
네. 근데 다들 잘 모르시더라고.
내가 찾았지.
예.
어.
우체통도 <laughs> 이렇게 있어.
아, 근데 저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배달이 오면 여기 두나요?
네.
안에 두나요?
어, 항상 전화해가지고 제가 가지러 나와야 돼요.
아, 그냥 던져주면 되지 않아?
아,
심지어 여기가 골목 안쪽이잖아요. 저기랑도 뭔가 연결돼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잘 못 찾아오세요.
아,
아,
예, 그래서 항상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예. 택배는 항상 저 앞에, 기한 밖에.
아, <laughs> 너무 오시나 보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실 대구에서 진짜 어떻게 보면 여기 뭐 촌도 아니고 대구 중심지인데 어, 아, 그래도 이제 산격동이면 시내도 가기 편하고 신천대로 사용하기도 편하잖아요.
그런가요?
근데 이런 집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네. 음,
이 view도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하늘 딱 보면은 아, 살기 좋다. 나 이럴 것 같은데.
실장님, 여기서 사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저는 가능해요.
오.
좋은데요?
그러면 다음 세입자 하시겠습니까?
<laughs> 혹시 나갈 계획입니까?
아, 네, 전 나갈 거예요.
<laughs> 조금 고민이 되네요.